자, 이번엔 팔 번 에스엔에스에다 올린 외부 은하의 사진이랍니다. 외부 은하인데 딱 보아하니 막대 나선 은하인 거 보이죠? 음. 일단 막대 나선 이거 뭐건 간에 나선 은하는, 나선 은하의 경우는 일단 젊은 별과 늙은 별이 공존하고 있다는 거 기억을 하시고, 중앙 팽대부 여기는 붉은색, 붉은 색깔 늙은 별, 그 다음에 나선 팔 쪽에는 어떤 게 존재한다? 색깔 바꿔볼게요. 파란색 젊은 별 여기, 그지? 그리고 여기는 성간물질도 제법 있다는 거. 이게 별 만드는 재료가 되는 거니까. 자, 일단 뭐 봅시다. 우리 은하처럼, 우리 은하처럼, 우리 은하도 막대 나선 은하니까 은하 중심부에 막대 모양 구조가 있어요. 맞았고요. 나선팔은 은하 중심부에 비해 젊은 별이 많아서 까진 좋은데 상대적으로 붉은색을 띄어요. 여기서 틀려버렸죠. 파란색. 그죠? 음. 그 다음에 타원 은하에 비해 성간물질의 비율이 높고, 어, 별의 탄생이 좀 많이 일어난 편이다. 타원 은하에 비해서. 그래서 맞았지? 음, 정답은 삼 번. 젊은 별은 파란색, 늙은 별은 붉은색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. 정답은 삼 번.